픽몬스터입니다. 아 진짜 토트넘 카라박 경기 말이 되나요? 카라박 피케이 실축, 골대 두 방, 빅찬스 미스 사 회. 말도 안 되는 결정력으로 이 경기를 언더로 만드네요. 여섯 배 넘는 조합인데 너무 아쉽습니다. 오늘도 안 되면 멘탈 많이 흔들릴 것 같은데 부디 맞기를 바라며 오늘 분석 시작합니다. 첫 번째 경기는 도르트문트와 보훔의 경기입니다. 누리 사인 감독의 도르트문트는 이번 시즌 공식전에서 사 승 일 무 일 패를 기록 중입니다. 지난 주중 클럽 브뤼헤 원정에서 불안한 경기력이었지만 결과적으로는 영 대 삼 대승을 기록했고 그 다음 리그 일정이었던 슈투트가르트 원정에선 오 대 일로 크게 패배했습니다. 이번 시즌 가장 큰 수확이라면 세루 기라시의 영입이라고 얘기하고 싶은데 부상 때문에 개막 이후 이 라운드까지는 결장했었지만 삼 라운드 하이덴하임전에서 첫 선발 기회를 받았고 기라시가 나오는 경기에서 도르트문트의 공격 패턴이 정말 다양해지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는데요. 비공 상황에선 활발한 off the ball 움직임이나 빌드업 전개 상황에선 내려와줘서 이선과의 연계 플레이 등이 돋보였고 피지컬이 워낙 좋다 보니 등지고 받았을 때 볼을 안정적으로 keeping해주면서 도르트문트의 공격을 매끄럽게 만들어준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보훔은 지난 시즌 리그 십육 위를 기록하며 플레이오프 끝에 가까스로 분데스리가에 생존했습니다. 개인적으로 지난 시즌 보훔의 소방수로 임시 감독직을 맡았던 하이코 구차 감독의 매우 공격적인 전술을 꽤나 재미있게 봤었는데 새로운 감독으론 스위스 슈퍼리그의 장크트갈란의 피터 자이안 감독을 데려온 모습입니다. 리그 개막 이후 공식전에서 영 승 일 무 사 패로 굉장히 좋지 못한 모습이죠. 보훔의 새로운 감독 전술에 대해선 아직은 데이터가 많이 부족하지만 분명한 것은 보훔의 절망적인 수비력을 얘기하고 싶은데요. 리그 기준 지난 스무 경기 연속 클린시트에 실패했다는 점을 봤을 때 이 경기 도르트문트의 마이너스 일 점 오 핸디캡 승리로 추천드립니다. 두 번째 경기는 에이씨밀란과 레체의 경기입니다. 밀란은 지난 주중 리버풀과의 챔피언스리그 경기에서 경기 시작 삼 분 만에 풀리식의 선제골이 있었지만 세트피스에서 연달아 무너지면서 일 대 삼 역전패를 허용했습니다. 이후 직전 경기였던 밀라노 더비에서 일 대 이 승리를 기록하면서 분위기를 반전시킬 수 있었는데요. 이번 시즌 새로운 감독인 폰세카 감독 체제에서 풀리식의 포텐이 제대로 터진 모습으로 지난 공식전 네 경기에서 연속 득점 행진을 이어오고 있습니다. 레체는 지난 시즌 스페치아에서 성적 부진으로 경질되었던 루카 고티 감독을 새로운 감독으로 선임했고 이번 시즌 리그에서 일 승 이 무 이 패로 십칠 위를 기록 중입니다. 주중에 사수올로와의 코파 이탈리아 경기에서 패배했으며 사 일 휴식 후 밀란 원정을 떠나게 됩니다.
루카 고티 감독의 레체는 기본적으로 선수비, 후역습 전술을 사용하지만 역습 상황에서 퀄리티가 꽤나 괜찮은 팀인데 이천사 년생으로 어린 나이에 지난 시즌부터 레체의 주전 자리를 꿰차면서 B클럽 링크도 꽤나 나왔었던 파트리크 도르우의 폭발적인 스피드에서 나오는 볼 운반 능력이 상당히 돋보이며 이번 이적 시장에서 에프에이로 레체에 합류하며 다시 세리에 무대로 돌아온 안테 레비치는 과거 밀란에서 내려앉은 상대 수비를 상대할 땐 투박하다는 단점이 많이 보였던 선수였지만 오히려 레체에선 레비치의 돌격 능력이 굉장히 잘 어울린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러면서 몬테네그로의 국대 공격수 니콜라 크리스토비치에게 슈팅 찬스가 정말 많이 나오고 있는데 리그 기준 경기당 평균 오 점 오삼의 슈팅 시도로 굉장히 높은 수치이며 지난 리그 다섯 경기에서 두 골을 기록했습니다. 밀란의 경우 풀리식의 득점 감각이 최근 상당히 좋으며 직전 밀라노 더비 승리로 분위기를 다시 끌어올리는 데 성공했습니다. 하지만 루카 고티 감독 체제에서 레체가 이번 시즌 보여주고 있는 역습 전술이 상당히 날카롭다는 생각이 들어 두 팀 모두 득점에 성공할 수 있는 경기라고 생각이 들어 이 점 오 오버로 추천드리겠습니다.